국민의힘이 원내대표 선출을 위해 의원총회를 개최합니다. 이 행사는 십육 일 서울 여의도 국회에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후보자 등록 마감 결과 김성원, 송언석, 이헌승 의원이 출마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들은 각각의 지역구를 대표하고 있습니다. 당초 김 의원과 송 의원의 양자 대결이 예상되었으나 이 의원의 등록으로 삼 파전으로 변동되었습니다. 대결 구도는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송언석 의원은 윤석열 정부 시절 국민의힘 주류로 분류되며 김성원 의원은 대선 경선 캠프에서 활동한 이력이 있습니다. 이헌승 의원은 부산 경남 지역을 대표하며 계파색이 옅은 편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출마가 대결 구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세 후보 모두 통합과 쇄신을 주장하고 있으며 이는 당의 미래를 위한 중요한 메시지로 보입니다. 김성원 의원은 페이스북에서 의원들에게 쇄신과 통합의 뜻을 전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의지가 돋보입니다. 송언석 의원도 페이스북을 통해 당의 변화와 쇄신을 이끌겠다고 다짐하였습니다. 그의 의지 또한 강합니다. 이헌승 의원은 출마 선언문에서 통합과 민주주의 재확립을 강조하며 당내 계파 청산을 약속하였습니다. 십육 일 의총에선 합동토론회와 경선투표가 진행되며 과반 득표자가 없을 경우 결선투표가 실시됩니다.